2024학년도 대학 수능 EBS 모의평가 시즌2 3회 확률과 통계 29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n이 자연수일 때 1, 2, 3, 4가 각각 한 장, n장, 한 장, 한 장 들어있는 주머니 A가 있는데, 그러면 A에는 1, 2, 3, 4 여기를 X라고 해줘야 되겠죠. 각각의 확률을 우리가 만들 건데 전체가 1이 돼야 되고 한 장 들어있으니까 전체 개수를 n 플러스 3분의 1, n 플러스 3분의 n, n 플러스 3분의 1, n 플러스 3분의 1 해서 1 되겠죠. 이때 우리가 한 장을 꺼내서 넣고 다시 넣는 이런 시행을 할 때 4번 반복해서 4개의 수의 평균을 x라고 할 때 x의 평균이 3분의 7이라고 그랬어요. 자, 그러면 이걸 우리가 구하려면 평균을 구해야 되겠죠. 이렇게 다 곱해서 n 플러스 3분의 1, 2n, 3, 4를 더했더니 뭐가 나온다? 3분의 7이 나온다. 이렇게 우리가 n을 구하게 되면 n이 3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때 평균이 4분의 9가 되는 걸 구해야 되는데, 그러면 자, 4개를 더해서 9가 되는 걸 찾아야겠죠. 합이 9가 되는 거 1, 1, 3, 4가 되거나 혹은 그 다음에 1, 2, 2, 4가 되거나 혹은 1, 2, 3, 3이 되거나 혹은 2, 2, 2, 3이 되는 경우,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존재하는 것을 구해야 하고요. 각각의 확률을 구할 건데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일단 경우의 수, 얘네를 배열하는 똑같은 것이 있는 순열 경우의 수, 각각의 확률인데 얘는 지금 2가 없으니까 그냥 다 전부 다 6분의 1의 4제곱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. 계산하면 6의 세제곱분의 18이 되고요. 1, 2, 2, 4 같은 경우에는 얘도 경우의 수는 2팩토리얼 분의 4팩토리얼인데 얘는 지금 2분의 1의 제곱, 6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1, 2, 3, 4 같은 경우에도 경우의 수는 2팩분의 4팩, 2분의 1, 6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, 2 같은 경우에는 3팩토리얼 분의 4팩토리얼, 2분의 1의 세제곱 곱하기 6분의 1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각각의 확률을 다 구하게 되면 이거는 얘가 아니고 2네요. 6의 세제곱분의 18, 6의 세제곱분의 6, 6의 세제곱분의 18이 돼서 다 더하면 54분의 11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, 그래서 얘네를 다 더하면 3 더하기 54 더하기 11 해서 정답은 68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어려워 보이긴 한데 그냥 n을 구해놓고 하나씩 일일이 구한다라고 생각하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겠습니다.